9일부터 이제 제가 17일까지를 보여드릴 거예요, 이번에. 근데 아이가 수족구가 있었기 때문에 영상을 많이 찍지를 못했습니다, 사실. 그리고 무지출은 뭐 의도적으로 무지출을 한 거라기보다는 병원에 다녀오고 아이 이제 수발을 드느라 이제 제가 엄마가 먹을 거를 좀 갖다 주셨어요. 그래서 유나 영상도 별로 없는 거고요. 그래서 제 생일까지 해가지고 17일까지 4일간 연속 무지출을 했는데 뭐 돈을 완전 안 썼다기보다 식비 부분에선 돈을 안 썼고, 그리고 이제 뭐 자동차세라던가 신랑 용돈이라던가 가스비라던가 재산세라던가 이런 거는 많이 나갔습니다. <laughs> 아무튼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무지출했고요. 그리고 오늘은 장 보러 가겠습니다. 이거 하나 가져갈 거예요. 이렇게 들고 갔다 올게요.
사태살, 그리고 설레임 3개 샀습니다. 하나 먹었고 2개 냉동실에 넣어놨어요. 아이스크림. 그리고 요거 1,000원짜리 2개 사갖고 왔어요. 오늘 고기 애들 재주려고요. 양파도 1개 다 넣어주고, 그리고 버섯까지 넣으니까 양이 2배가 됐습니다. 잘 버물러 줄게요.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laughs> 감자가 제철이잖아요. 그러니까 감자전을 매일 먹게 되네요. 감자전 한 판만 굽도록 하겠습니다. 아가가 수족구가 걸려가지고 일단 큰아들 밥 먹일게요. 빡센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괜찮아? 우빈아. <laughs> 진짜 속상해 죽겠네.
네, 따따라라따따따 따따라라따따 따따라라따따따 따따따.
아이가 수족구 때문에 아팠고, 그래서 정말 남편은 회식 때문에 안 오고 이틀간 혼자서 죽을 뻔했어요. 그 스트레스가 정말 좀 심했거든요. 아이는 수족구에 구내염까지 걸렸는데 혼자서 아이를 이틀 동안 케어를 하다 보니까 약간 좀 멘탈이 나가서 오늘은 땀이 흐를 정도로 운동을 했습니다. 운동을 하니까 조금 마음이 조금 좀 풀린 것 같아요. 이게 누구한테 얘기한다고 풀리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혼자서 자기 마인드 컨트롤을 잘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육아도 그렇잖아요, 사실.
아이도 많이 호전됐고, 그리고 오늘은 또 운동을 할 수 있게 신랑이 일찍 와줘서 뭔가 저만의 시간을 가지니까 마음이 다시 조금 평화가 왔습니다.
오늘부터 다시 찍습니다, 여러분. 이제 수족구가 거의 다 나가거든요. 엄마 사랑해. 엄마 엄청 속상했어. 우와, 맛있겠다.
자, 간단하게 아침은 오늘 병원도 가야 되고 힘을 써야 되니까 이렇게 먹을게요. 점심입니다. 이렇게 선물로 해주는 거야. 알았어? 아유, 이제 먹네.
이 매운맛이랑 이 달콤한 맛으로 모두 모두 섞어서 먹을게.
응, 도를 주는구나. 고맙다. 엄마는 매콤한 거를 먹고 싶어요. 감자전에다가 미역국 해서 먹일게요. 감자전에 미역국에 조촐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침은 김 to the 밥, 김밥, 김밥. 감자전이 살짝 탔어요. 아, 역시 요리는 요리에만 집중해야 돼. 이거 control C control V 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남은 건 다 먹어야죠. 오늘도 은행에 왔습니다. 이번 달도 기존과 비슷하게 30만 원 살기를 해야 되는데, 사실 이번 달엔 조금 늘릴까 고민을 했어요. 왜냐면은 방학이 있기 때문에 조금 빡셀 것 같긴 합니다. 방학이 있습니다. 저희 큰아들이 3주 가셔요, 3주를. 근데 제가 조금 늘릴까 하다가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10,000원짜리 10장 이렇게 바꿔갖고 왔어요. 이번 달에도 15만 원을 바꿔갖고 왔고, 그래서 바로 돈이 바로 벌렸죠. 7,500원을 받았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다 아시죠? 5% 할인되는 거. 5% 할인돼서 15만 원을 주면은 7,500원을 돌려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번 달에 30만 7,500원으로 이제 식비를 살도록 할 텐데요. 그리고 이거는 가족 여행 적금 통장을 하나 만들었어요. 요거는 시댁 통장인데요. 내년에 일본에 갈까 하는데 우리 애들도 있고 아버님도 가고 아가씨도 가고 할 텐데 그러면 너무 한 번에 지출이 커지면 그럴 것 같아서 여기다가 같이 돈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여기서 돈을 좀 모아서 그 다음에 그때 막상 갈 때 부담이 좀 덜 들게 하려고요. 내년에 환갑이셔서 여행을 한번 갈까 생각하고 있는데 이런 게 그냥 갈까 생각만 하면 못 가요. 그런데 돈이 모여지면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하나 모아놓는 게, 만들어 놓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잘라놓은 단호박을 이제 단호박 우유죽을 만들려고요. 우유 스프죠? 오, 이제 한번 끓여볼게요. 저희 집은 손님이 왔습니다. 여러분 이거 되게 예쁘지 않나요? 너무 예뻐가지고 어머머머머 색깔 봐요. 소름. 오늘 또 감자전입니다. 이거 왜 하냐면은 우리 막둥이가 밥은 안 먹는데 감자전은 먹더라고요. 감자전. 미영 언니가 와서 주먹밥을 <laughs> 치고 있고 단호박죽. 아우 참 예쁘게도 담았다.
하늘은 맑겠단다. 구름 한 점 없더란다.
뭐야 이거?
갑자기 이상한 노래야.
오늘은 카페에 커피를 마시러 왔어요. 하면서 이제 이거 아까 체험단으로 받아온 거 요거를 싸갖고 왔어요. 이거 아들 간식으로 주려고요. 아들 주고 좀 이따가 막둥이 오면 또 줄 거예요. 이거 어린이집에서 요 고추장을 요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요거 득템했습니다. 어우, 고추장 필요했는데 수제 고추장이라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매콤해. 이거 나만 먹어야겠다. 어우! 거의 뭐 오늘은 생활비 쓰지 않았고 먹는데 완전 체험단 올인했어요, 오늘은. 자, 족발이 왔습니다. 족발이 왔어요. 이거 체험단으로 받은 건데 이거는 직접 가가지고 직접 가서 본인이 받아갖고서 오는 거예요. 완전 장난 아니죠. 자, 가장 행복한 시간. 자, 붓고 후후. 그리고 소스도 부어줍니다.
빠빠이 빠빠이 빠빠이.
파리가 있어. 파리 한 마리가 우리 집에 들어와가지고 아주.
빠빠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파리 엄마 잡아줄게. 오늘 저녁은 족발 이렇게 해서 먹도록 할게요. 오늘은 족발도 먹고 와플도 먹었으니까 운동을 가야 돼요. 무겁더라도. 어제 먹은 거 남은 거고요. 그리고 오늘 큰애가 조금 안 좋아서 상태가 죽을 끓이고 있어요. 큰 아이는 족발이랑 <laughs> 죽 먹일 거고요. 큰애는 죽만 먹일 거고, 저는 뭐예요? 마치 오늘 족발이 처음 먹는 <laughs> 사람처럼. <laughs> 아유, 이제 잘 먹어. 한 번 더. 어머, 어머, 선글라스. 해줘야지. <laughs> 사랑해.